일단 여러분 벨리아로 오셨나요? 제 채널은 하이델 3입니다. 오케이. 땡길게요, 땡길게요. 자, 여기 이렇게 사람 모양 누르시면 돼요. 여기 사람 모양 눌러주세요. 사람 모양. 그치? 그쵸, 그쵸. 이 처음 타보지? 신기하지? 탔니? 자, 슬슬 출발할 건데 여러분 흑정령한테 이벤트 퀘스트 받아서 가자! 가자 얘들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자, 가자. 뛰어 뛰어. 저 쿨 타임 있어요. 10시간. 근데 한 캐릭터당 10시간. 죄송해요. 뛰어가자고 했는데 개느리네. 죄송합니다. 자, 보면은 여기 이봐봐. 말이 개많지. 그지? 말이 개많아 여러분. 여기 이제 퀘스트 받는 게 있을 거야 여러분. 여기다 말을 내려놓고 퀘스트를 여기서 받아. 내 둔갑서 가서 받을 수 있어. 야, 떨어지지 마! 퀘스트 받은 거 맞아 니네? 아니, 퀘스트 <laughs> 받고 떨어져. 퀘스트 받고 떨어지세요. <laughs> 자, 퀘스트 받았으면은 네. 퀘스트 안 보여요? <laughs> 안 보여요. 좀 비켜봐요. <laughs> 선생님들 안 보여요. 저기. <laughs> 퀘스트 그냥 대충 깨고 여러분. 퀘스트 완료 다 했으면 여기서 그냥 와 슝. W 스페이스바 저기 W shift 스페이스바 누르면 잠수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장면은 그냥 스킵 간단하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 징가단 환영 뭐야. <laughs> 그 다음에 들어오면 그냥 쭉 들어와. 쭉 들어오면 이 가운데 있죠. 여기 여기 여기. 예. 여기에요. 여기 쾌발 여기 여기 두롱. 얘한테서 퀘를 받는 거야. 주간캐. 주간캐를 받는 거예요. 얼어붙은 수궁 둔갑서 이거 받을 수 있어. 얼어붙은 수궁 병사 둔갑서 이게 있어야 돼. 벨 잡을 때 이게 있어야 해요, 여러분.
벨 퀘스트를 받았으면 이 둔갑서가 꼭 있어야 해. 그치, 그치, 그치. 꼭 이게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4시간마다 뜬대요, 벨이. 응애 벨이. 자, 여러분 웬만한 거 다 받으셨겠죠? 보상 일주일에 총 2번. 보상이 총 2번이에요. 여러분 다 받았죠? 응애 벨퀘 받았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보면 둔갑서 있죠? 자, 둔갑서를 받았다. 그럼 일로 와. 자, 이리 와, 이리 와. 자, 여기야, 여기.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자, 여기 오면 이걸 타는 거예요. 지금 이거 평 하고 나오는 거 있지? 이걸 타고 저 지붕 맨 위로 올라가. <laughs> 저걸 타고 <laughs> 지붕 맨 위로 올라가. <laughs> 다 날라가는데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야, 다 날라가는데 왜 이렇게 웃겨? <laughs> 자, 여러분 이걸 타고, 아니 <laughs> 세상에, 야 세상에 사람 너무 많은데? 맨 위로 굳이 올라갈 필요는 없어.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아까 썼던, 여러분 여기도 괜찮아. 여기도 괜찮고 가운데도 괜찮고 하나 왼쪽도 괜찮아요. 이렇게 셋 중 한 곳에 사람 없는 곳에 이렇게 있어가지고 사람 없는 곳에서 둔갑서 써봐. 둔갑서. 둔갑서 쓰면은 이렇게 수궁 이렇게 되거든? 대신에 여러분 이 친구가 후진이 안 돼. 이 친구가 후진이 안 돼요. 조심하세요. 이 친구가 후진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나 하이델 3채널이야. 맞나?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 이 가운데 저기 점프해가지고 배를 때릴 수 있게 이상한 게 하나 생겨. 뭐라고? 소용돌이? 소용돌이가 생겨요. 그럼 여러분들은 가만히 그 소용돌이에 서 있다가 점프해서 앞으로 갈 때 벨의 에임이 보이면, 벨에 이제 에임이 빨갛게 떠. 그 에임이 보이면 좌클릭을 누르면 돼. 아, 근데 여러분 본인이 둔갑을 하고 여러분 타야 돼요. 둔갑을 하고 R키로 타셔야 돼요. 안 했어요. 그리고 여러분 만약에 본인이 에임이 너무 안 좋아서 못 때릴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이 밑에 있죠. 여기 이 밑에. 이 밑에서 하늘 보고 때려도 돼.
거북이 모여있는 거 바다의 따개비 같아서 징그러워요. 어, 진짜? 아, 야, 진짜 징그러워. 어, 진짜 따개비 같아. 나 체이해도 돼? <laughs> 나 체이. 어, 뭐야! 야! 벨 떴어! 벨 떴어, 얘들아! 아니, 망했는데? 야, 씨! 얘들아, 체이해야 돼! 응애벨이에요, 응애벨. 자, 여러분, 이렇게 벨이 떴죠? 이렇게 벨이 뜨면, 지금 안 뜬 거 아니야, 아직? 올라가자, 올라가자. 아, 떴는데 안 보이는 거구나. 전 K2예요. 여기 앞에서 변신해도 돼. 여기 앞에서 변신을 해서 얘를 타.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벨 가까이 가. 벨 가까이 가면 에임. 에임 잡혀. 여기서 때려. 피통을 볼게 내가. 오케이, 여러분 피통 많아요. 피통 많아요. 피통 많아. 여러분 제가 날아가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우, 야 잠깐만. 야 이게 무슨 일? <gasps> 야 이거 무슨 일? 이게 무슨, 야 그냥 모든 채널을 다 뜨게 해주지. 씨. 야 이게 오빠. 야 이거 프레임 작살나. 잘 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수궁의 기운으로 간 다음에, 여기 수궁의 기운으로 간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날아. 그 다음에 에임이 잡히면 던져 이렇게. 그러면 어우, 야 렉이 너무 심해. 야 그냥 모든 채널 다 띄워주지 왜 이렇게 됐대? 자, 날아 날아 납니다. 나 프레임 몇 나오냐? 나도 20 나와 프레임. 던져라. 오, 잡혔다. 으. 야 개오바. 아우, 야 이거 진짜 개오바야. 안 나오는 채널도 있어. 헉, 님들아 발로삼 60이래.
와, 이거 진짜 오바야. 룻 있어, 여러분. 룻 받으셔야 돼요. 룻, 룻. 아우. 님들아, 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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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룻. 룻 해야 돼, 얘들아. 괜찮아, 여러분. 이번 주 안에만 치면 돼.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려고 한 거니까. 야, 토선생 여기 있고. 거북이 어디?